체리
코코
입니다. 오늘 제가 개그티비를 찍으면서 이 말랑카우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알라코.
자, 제가 몇 번을 실패해서 겨우겨우 이렇게 됐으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자, 그리고 지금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고고싱!
가가샤.
자, 저기요. 야야야.
자, 그러면은 맛을 봅시다.
자, 먼저 맛을 보도록 할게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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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이제 맛을게요?
아, 어, 저기요, 지진씨, 뭐 하는 거예요? 음, 아주 맛있군요.
음. <laughs> 음.
아, 맛은 오케이요.
다 안 속이거든요.
갑자기 하늘에서 핸드폰이 날아와서 보.
배고파요. 응? 슬픈다. <laughs>
음, 아주 맛있네요.
음, 맛있다. 아, 먹어볼까요?
좋아요 눌려라. <laughs>
자, 이렇게, 아, 아, 안 나오는데?
안 좋아지.
아, 아, 음.
제가 핸드폰이 잠깐 떨어졌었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카메라가 떨어져가지고.
자, 이제 한번 이 콜라하고 말랑카우하고 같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말랑카우죠. 야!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달콤해서 달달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이제 콜라 에이에스엠알을 들려주겠습니다.
저는 음료수, 음료수.
들리시나요? 자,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자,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랑 음료수랑 같이 섞어서 먹어볼까요?
근데 저는 콜라라서 입에서 거품이 더 많이 나요. 음, 말랑카우를 먹으니까.
당연하죠. 콜라잖아요. 자, 입에 맞는 가 음료수.
<laughs> 아니야, 얘들아. <laughs> 여러분, 또 카메라가 뒤집혔네요. 죄송해요.
익으니까 껍질도 개그.
<laughs> 여러분 너무 웃기지 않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이쪽에서 마치도록 할게요. 아, 맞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클릭 클릭. 음. 그리고 오늘 태풍이 왔으니까 다들 조심하고요. 추위도 많이 타시는 분은 옷 두껍게 입고 나가시길 바래요. 안녕.
또 비가 많이 와서 빗길을 조심하세요. 왜냐면은 차를 타고 갈 때 미끄러워서 사고가 날 수가 있어요.
그럼 안녕. 두두두두두.
다음에 또 만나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